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로집사 이정엽 대표 변호사입니다.
네, 박광훈 변호사입니다.
예, 요즘에 저희가 또 로집사에서 야심차게 테크를 통한 법률 서비스 준비하고 있는데, 그 지금 이름이 좀 잘 정해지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 손해배상 관련된 거죠?
네. 네, 손해배상.
어떤 이름을 좀 생각하고 계세요?
저희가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손해를 제대로 공정하고 그리고 또 원래 받아야 되는 금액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이제 그런 서비스를 구성하고 있는데 이름이 굉장히 어렵네요. 이 로집사가 빅테크로 <laughs> 거듭나는 이 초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보험사가 정해주는 금액 말고 정당한 금액을 이제 보상받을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에서 지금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데, 뭐 한 두세 글자 잘 좋은 이름이 있으면 저희가 뭐 댓글로 알려주신 분들에게는 처음에 한두 번의 서비스를 무료로 해줄 수 있는 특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그 뭐 꽁트 같은 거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네.
재밌게. 그 조만간 이제 서비스 론칭하면서 다양한 채널에서 아, 어떤 경우에 특히 뭐 교통사고가 났을 때 어떤 상황에서 이 로집사의 뭐 웹이나 앱을 통해서 저희 전문가들과 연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특전으로 이정엽 대표 변호사님과의 저녁 식사 가능하실까요?
아예 가능한데 그 식사값은 이제 본인이 부담하셔야 된다는 점을 또 알려드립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이제 저희 로집사의 중요 이제 가상자산 regulation 센터가 또 있어서 가상자산 분야에 이제 특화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또 뭐 어떤 사연이 왔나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좀 자문을 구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도 상당한 거래이신 것 같은데 이분 질문 주신 거 간단하게 제가 소개드리고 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예, 안녕하세요. 가상자산의 투자, 아, 가상자산 투자에 관심이 많은 저는 지인으로부터 엠아이티 출신 quant trading의 귀재라는 <laughs> 네, 아우, 대단하신 분이네요.
아, 엠아이티 좋죠.
예, 예. 을이라는 사람을 소개받았습니다. 저는 을에게 투자 대상 코인, 아, 종목 선정이죠. 종목 선정 및 운용을 일임하면서 오억 원 정도를 맡겼고 투자 일임 계약서에는 어, 을의 운용과는 별개로 투자 대상 코인의 시가가 상승하면 제가 매도를 요청하고 을은 즉시 이를 매도하고 수수료를 지급하기로 약정하였습니다. 네, 을은 이천이십 년 사월경 G코인을 비거래소를 통해 매수하였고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경에 G코인의 시세가 급등하여 네, 두 배의 수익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에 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을에게 G코인 매도를 요청하였고 수수료를 제외한 매도대금 반환을 요청하였습니다. 네, 한 십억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음.
그런데 네, 이제 불안하네요. 을은 조금만 더 기다리면 G코인은 세 배까지 뛸 것이다 라는 식으로 어, 반환 요청을 회피하였습니다. 이를 수상히 여긴 저는 직접 을을 찾아갔고 을은 그제서야 사실은 자신이 생활비가 부족하여 이천이십 년 시월경에 지코인을 전부 매도하였다고 실토하였습니다. 그러면 저는 제가 매도 요청을 했던 당시 시가대로 돈을 달라고 하자 을은 오히려 투자 계약을 들먹이며 적반하장식으로 자신은 한 푼도 돌려줄 수 없다는 식으로 반환 요청을 거부하였습니다. 너무 화가 난 저는 을을 횡령죄로 고소하였습니다. 형사와는 별개로 저는 현재 제 투자금을 반환받기 위하여 제가 매도를 요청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당시 시가를 기준으로 채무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을 청구하고자 합니다. 이에 을은 자신이 코인을 임의 처분한 이천이십 년 시월 당시 지코인 시가로 손해배상을 하겠다고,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을이 임의 처분한 시점에는 오히려 지코인의 시세가 하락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손해배상을 산정하는 시점이 을의 주장처럼 을이 임의 처분한 시점인가요? 아니면 제가 매도를 요청한 시점인가요? 로집사에서 알려주세요. 일단 이 정리를 하자면은 이 투자 일임 계약을 하고 이 코인을 사달라 말을 하고 이분이 이제 코인을 사고 이제 매도 요청을 했는데 약정에 따라서 네, 약정에 따른 이제 채무 불이행이죠.
음. 네네.
채무 불이행이고 이행, 어, 거절, 뭐 불능 정도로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이제 뭐 원래 이제 거래소에서 계속해서 살 수 있으면 뭐 이행 불능은 아니고 이제 채무불이행이 이행 지체가 되는 것이죠.
네, 네네, 네네. 아, 네네. 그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거래소에서 이제 계속 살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뭐 종류물이나 특정물 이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부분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아, 이거는 지금 뭐 사건을 하다 보면 이제 약간 좀 재판부나 아니면 법원에서 지금 가상자산을 주식과 같이 소위 말하는 이제 종류물이라고 해서 예컨대 뭐 삼성전자 주식을 이제 맡기고 그다음에 그 삼성전자 주식 나중에 뭐 돌려주기로 하는 계약이 있다고 하면, 근데 이제 삼성전자 주식을 팔아버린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 사람이 그 위탁을 받은 사람이 거래소에서 삼성전자 주식을 위탁받은 만큼 사서 반환하면 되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렇게 보는 게 일반적인데 이 삼성전자 주식 상당의 시가를 그냥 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네.
가상자산의 경우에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대부분 이게 거래소에서 상장이 폐지됐거나 거래소에 있다고 하더라도 유동성이 너무 없어서 사실상은 이제 거래가 불가능한 상-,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금전으로 평가해서 반환을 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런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면 거래소에서 그래도 계속 활발하게 거래가 되어 있는데 시가만 떨어져 있다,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어느 시점에서 회수 요청을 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가상자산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도 뭐 시가가 뭐 몇십 퍼센트가 차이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그, 그 경우에 그대로 원래 코인으로 돌려줄 의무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 상태에 요청을 한 상태에 법정화폐로 채무불이행 책임을 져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사실은 명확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음. 음.
그 부분은 각 계약 내용을 따라서 해석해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저기 질문 주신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신 투자해주기로 한 사람이 이천이십 년 이제 시월경에 이거를 임의처분을 했는데 이 사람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제 두 배로 상승했었을 때 매도 요청을 했는데, 했다면 지금 이분 입장에서는 자기는 매도 요청했던 당시의 시가로 나한테 이제 뭐 전보배상을 하라 이런 취지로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주장이 가능한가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뭐 투자 일임 계약이 만약에 무효가 아니라고 하면 그 위임 계약에 따라서 이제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에 따라서 이제 요청한 대로 행할 의무가 있고, 그 무렵에 계약에 따라서 매도가 됐다면 당연히 그만큼의 어떤 법정화폐가 있, 있다고 보이고 그걸 반환해야겠죠.
네. 네. 음, 네. 네네. 음. 네. 그 방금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또, 또 이제 제가 알기로는 다른 판례에서는 만약 계약 해제가 돼서 이제 계약이 없는 거다, 저 원상회복 차원에서 가입 배상을 해라 하면은 그때는 또 사실심 변론 종결 당시의 시가로 이제 법원이 판결을 내린 적이 있는데 이게 그 계약이 전제되는 거와 계약이 해제가 된 그런 차이가 어떤 부분에서 나오는 걸까요? 그 시가 판단 시기가.
계약이 이제 해제가 되는 경우에는 계약이 원래 당초부터 없었던 경우가 되니까 원상회복을 한다는 거는 사실은 그 코인을 맡긴 경우, 맡긴 경우에는 이제 그 맡긴 코인을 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 돌려주는 시점을 이제 그 잡아야 되는데 그 해제 시점에서 과연 원칙적으로는 해제 시점에 가상자산을 돌려주면 되는데 가상자산을 못 돌려주고서 지체하고 있었던 경우, 그 경우라고 하더라도 가상자산의 개수는 불변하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계속 거래가 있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는 그 거래를 사서 인도를 해주면 이제 채무는 다 이행했다라고 보입니다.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소에서 팔 수 없는 가격이 됐거나 가치가 너무 떨어진 경우에는 코인을 돌려주는 것 외에 별도로 손해배상이 원래 원상회복 청구권 외에 손해배상 청구권이 가능하거든요.
음. 네.
별도로 손해배상을 해줘야 될 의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가상자산이 그 가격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이 계약 관계에 있어서 이거를 이제 반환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거에 상응하는 시가를 이제 청구할 때 저희가 주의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혹시 이런 계약도 가능할까요?
네.
뭐 계약에 문제가 생겨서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뭐 원상회복에 가름하는 뭐 대상 청구를 할 때 이 계약 기간 동안 가장 높은 시가의 기준으로 반환한다. 뭐 그런 약정도 가능할까요?
약정을 그렇게 하는 거야 뭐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네, 네네,
근데 그 한쪽에 너무 일방적인 계약이어서 급등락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계약을 좀 효력을 좀 제한할 것 같긴 합니다.
음, 네네. 네네.
근데 계약 자체는 뭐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음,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가장 높을 시기에 그걸로 계속해서 어, 팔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알 수가 없겠죠.
네. 네네. 네. 네.
사후에 그게 그 기간 동안에 제일 높은 기간을 알 수 있을 테니까.
확정되면, 네. 네. 그럼 이렇게 그 가상 자산을 뭐 실제 뭐 지급 수단으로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투자 일임 계약을 하거나 이 가상 자산을 통한 그 계약을 맺을 때 이 가치 변동성이 굉장히 큰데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조언들을 변호사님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투자 일임 계약은 이제 뭐 가상자산뿐만 아니라 뭐 주식이라든지 뭐 채권 모든 자산을 이제 대신해서 해준다는 건 정말 신뢰가 크지 않으면 안 되고 그 그런 일임을 해준 사람들이 뭐 잘못을 하거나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손실을 입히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그런 경우에 뭐 손실을 보장하겠다라고 얘기하는 뭐 원금 보장 약정을 하면 그것은 또 투자의 본질에 반하기 때문에 뭐 증권 같은 경우 무효로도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증권사 직원이 아닌 일반적인 사람한테 그냥 잘한다고 해서 이제 했을 때도 그 사람이 처분권을 갖고 있기, 있고 그 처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관리 감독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위험성은 충분히 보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뭐 지금 뭐 할 얘기는 사실 되게 많은데요.
네.
이게 법률적인 쟁점이 좀 여러 가지로 가지치기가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정확하게 솔루션이 된 것 같지는 않은데 다음번에는 좀 더 쉽고 한두 개의 쟁점이 있는 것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